그러니까 도시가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기억나실 거야. 이 동네에 사람이 언제 들어와, 얼마큼 들어와, 왜 들어와만 따져보면.
안녕하세요, 막사장입니다. 네. 중요한 부분인데요. 전국의 토지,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부동산을 알고 싶으면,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토지로 돈을 벌고 싶으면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영상을 매일매일 10번씩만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요. 평택에 있는, 이제 평택으로 갈 건데요. 평택 중에서도 북쪽에 있는 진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옆에 계신 김사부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사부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답사닥터 김사부라고 불리는 김유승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예정은 약 3부작으로 이제 만들 건데, 평택을 조금 좀 디테일하게 해서 평택을 세 권역으로 나눠서 북부권, 그 다음에 고덕신도시권, 그리고 서쪽에 있는 안중권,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서 첫 번째로 오늘은 진위권을 좀 다룰 거고요. 그래서 그런 디테일한 내용들은 아마 100이면 제가 말씀 전달은 한 3, 40 정도밖에 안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 이제 공부들 하실 거니까. 그리고 궁금증이 있어야 또 계속 보실 거 아니야. 그래서 호기심 좀 유발을 해드릴 거고, 대신 오늘 내용 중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 한두 가지는 있을 거예요. 그런 거 토대로 해서 오늘 이 시간뿐만이 아니라 계속 연결할 수 있게끔 그런 자리 많이 만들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세류역 봅시다. 역세권 개발이라는 말 들어봤죠? 이렇게 해서 보통 한 3km까지 보는데 그건 시내 도시고 2km만 잡을게요. 2km씩만 이렇게 해서 약 2km 잡아주고 색깔 바꿔보시면 이렇게 도시 돼 있죠. 좌측 가운데 뺐고 공항이니까 똑같이 이렇게 내려가서 병점역 놓고 수원 병점역이 100배 올랐어요 막 들어봤을 거예요. 이렇게 또 2km 정도 잡아주면 해서 또 색깔 바꿔드리면 이렇게 다 도시로 바뀌어 있죠. 이건 골프장이 있으니까 개발할 거 아니고 바뀌어 있고, 또 똑같이 차근차근 해드릴 거야. 차근차근 내려와서 세마역 도시로 보이니까 넘어갑시다. 쭉 넘어오게 되면 여기 이제 오산역 보여. 여기가 이제 조금씩 중요해질 거예요. 이렇게 2km를 잡고 2km 잡고, 진위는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오산에서 2km 찍었더니 양쪽으로 다 색깔 바뀌어 있죠. 여기 진위역이야. 여기가 똑같이 진위역에서 2km 반경을 딱 따지시면 정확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자, 왼쪽에 서부간선, 서부외도로에 딱 경계되죠.
딱 맞네.
오른쪽에 동부외도로에 딱 경계되고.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원하고 비교하자고요. 여기 위에 원 보니까 울긋불긋 그냥 다 도시가 된 거잖아. 그쵸? 그러면 땅값이 올랐겠네? 부동산 가격이 올랐겠네? 시골 동네였잖아, 옛날. 그죠? 그런데 여기다가 역세권 들어가면서 도시계획 잡아서 이렇게 바꿔놓은 거잖아. 자, 다시요. 요 가운데 땅들 어떻게 바뀌어 있어? 준주가 바뀌어 있네. 사거리 코너들은. 그러면 똑같이 내려와 보니까 진이역이라는 데가 있는데, 진이역 길에서 볼까요? 앞에서 봅시다. 이게 건너편이야. 논바닥이고, 여기가 진이역 1번 출구예요. 여기 진이역이 하얀 게. 이게 진이역. 진이역.
저런 건물을 사야 돼.
이 모습이고, 지하철역 건너편은 이런 모습이야. 되게 그냥 시골이죠. 그런데 바로 위에 오산만 가도, 오산만 가셔도, 이 오산역 앞에 있는 그 뒷길이거든. 근데 평택에 어떤 특별법이 제정이 되고 나서 미군들 다 모아놓고 삼성도 들어가게 되고, 이러니까 사람들 인프라가 구축되죠. 그러니까 도시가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기억나실 거야. 이 동네에 사람이 언제 들어와, 얼마큼 들어와, 왜 들어와만 따져보면. 그래서 진이가 아무것도 없던 동네였는데 갑자기 2016년도에 15년인가 그 진위면 일대에 비행안전구역을 해제시켜요. 비행안전구역을. 근데 군인 출신이라 알 수도 있을 건데, 저 상태에서 위하고 비교하자고요. 똑같이 2km 반경을 잡았거든요. 여기서 똑같이 2km를 잡았거든. 근데 오산을 봤더니 상업지도 있고 공업지역도 있고 주거지역도 있고 학교도 다 있어. 그런데 진위를 와서 보니까 왼쪽은 변네, 농림지역이라고 돼 있네. 농사짓는 지역. 오른쪽 보니까 진위 1산단 일반산업단지예요. 그 다음에 LG 디스플레이. 근데 규모를 보니까 LG만 약 30만 평이야. 그 다음에 오른쪽에 진위 산단 만들어주고 밑에다가 진위 3산단 요거 만들고 있는 거고요.
여기다가 지인산단을 만들겠다고 발표를 했었어. 그랬다가 유야무야 되다가 정확히진 않지만 작년 재작년쯤에 다시 고시가 떨어져요. 그래서 제 기억엔 45만 평이 들어간다고 했다가 30만 평으로 축소된 걸 제가 알거든. 그래서 파란 거 파란 게 들어간 거예요. 그럼 공업지역이죠. 역은 여기거든. 그러니까 여기다가 상업지를 배정을 하고요. 그러면 자, 오산이랑 비교해보면 도시가 만들어져 있는데 요 산단들 만들어지면 사람들 어디 가서 살아야 돼? 다 고덕까지 가야 돼? 송탄까지 가야 돼? 그러니까 어디야? 여기 변네요. 그럼 확률적으로 여기가 좋겠네. 위치적으로. 자, 이제 여기서 함정. 여기 함정이라는 게 있어. 여기가 지도를 좀 줄이면